열어보자. 우와! 왜 나는 도넛이 하나뿐이야? 여기 내 생일잔치 같아. 이건 정말 속상해. 뭘 해야 할지 알겠어. 하나를 먹더라도 제대로 차려입고 먹는 게 예의지. 이제 됐다. 훨씬 좋아. 음, 음. 완벽한 한 입. 게다가 다 내 거야. 완벽한 즐거움이야. 너 정말 우스워 보여. 고상한 척 하기는. 난 손 좀 더러워지는 건 신경 안 써. 이걸 봐. 어, 시간이 됐어. 음, 너무 맛있어. 그런데 시간 낭비 같아. 도넛손을 소개합니다. 자, 디저트는 바로 이렇게 먹는 거야. 너무 맛있어. 이거 괜찮네. 뭐 하는 거야? 그만 좀 해. 뭐? 너 짐승처럼 먹고 있잖아. 실례. 이 조각은 내 거 같아. 음. 창피한 걸 몰라. 먹을래? 됐어.
아, 좋아. 빵이 아주 신선해. 이제 속을 채워 넣어야지. 어, 차가워. 이거 마음에 안 들어. 샌드위치에 상추랑 고기를 넣어서 업그레이드 해야지. 치즈도 빼놓을 수 없지. 음, 치즈 맛이 좋은데? 점심시간. <laughs> 그 마지막 에피소드는 너무 웃겼어. 오, 그 마지막 장면 웃겨 죽는 줄 알았어. 아야, 왜 이렇게 흔들리는 거야? 그래도 접시 위에 있는 것보다 훨씬 재밌잖아. 너나 그렇지. 다음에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궁금해. <laughs> 그리고 말이 넘어진 그 부분 기억나? 오, 말이 나온 부분은 깜빡했어. 어, 이제 점점 더 심해지고 있어. 야, 우리 탈출하는 게 어때? 여기가 출구야. 문이 열릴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돼. 열린다. 나가는 길이야.
지금이 기회야. 하나, 둘, 셋! 우! 어, 나 그냥 여기 있고 싶은데. 야호! 와! <laughs> 세상에, 그 쇼는 정말 재미있어.
저녁 외출은 너무 오랜만이야. 클로이, 준비됐어? 영화. 알았어. 준비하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? 이거 초콜릿이야? 음, 이런, 다른 색을 바를까? 이것도 다 썼어? 좋아, 그럼 다른 거. 대체 왜 이러는 거야? 그거 초콜릿이야? 오, 이거 괜찮겠는데? 이 팁을 위해선 면봉이 필요해요. 남은 립스틱 찌꺼기는 제거해주세요. 이제 깔끔하죠? 아까 그 초콜릿 있죠? 녹이세요. 식용색소를 더하세요. 빨간색이 립스틱에 제일 가까워요. 이제 막대를 이용하세요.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. 자, 상당히 괜찮죠? 아까 빈 립스틱 통에 가득 담아주세요. 흘리지 않게 조심하세요. 이제 냉동고에 넣으세요. 완벽해요. 이제 진짜 립스틱 같죠? 영리하지 않나요? 이제 영화관에 가볼까요? 와, 이러면 초콜릿인 걸 눈치 못 챌 거야. 가방에 넣으면 그냥 화장품 같지롱? 이제 확실히 갈 준비 됐어. 그럼 한번 시험해볼까? 그냥 립스틱 같지? 봐, 아직도 조금 배고픈데? 아, 이건 진짜야. 내가 먹어볼게. 으, 맛없는 맛. 우리가 오히려 당했잖아. 들어가세요. 둘이요. 그런데 둘 다 이가 왜 그래요? 이요? 혹시 피예요? 그럼 알고 싶지 않아요. 어, 우리 갈게요. 이상한 사람들이네.
이건가? 아니야, 이 바보야. 분명히 답은 이 안에 있어. 어떻게 가지고 들어가지? 세계 최대 불가사의야. 아니면 혹시 유레카! 알았어. 비밀 암밴드. 옷 안에 숨길 수 있어. 드디어 해냈어. 이것 봐. 아, 그거 안 될걸? 소매 밖으로 나오잖아. 잠깐, 더 좋은 생각이 있어. 이거야. 양면 테이프로 허벅지를 둘러주세요. 사탕도 잘 붙어 있어요. 보이죠? 그리고 꽤 많이 붙일 수 있어요. 봐. 우와, 기발한데? 대신 드레스가 충분히 길어야 해요. 이제 가자. 또 너희들이니? 이번엔 아무것도 없어요. 그쵸? 그래? 좋아. 진작에 그럴 것이지. 우리가 뚫어냈어. 안 믿겨져. 잠깐, 왜 다 일어나는 거야? 설마 벌써 끝났어? 아, 스트레스 받아. 단 것 좀 줘봐.
보자. 바닐라냐, 초콜릿이냐. 바닐라다. 물 기다려요, 케빈. 어서 여세요. 아, 냄새 너무 좋다. 냠냠. 숟가락이 어디 갔지? 숟가락 없이 요거트를 어떻게 먹어? 그냥 입에 부어 넣을까? 아님 그냥 손가락을 써야 하나? 케빈 안녕? 내 요거트도 있어? 고마워. 나 하루 종일 배고팠거든. 숟가락은 어딨어? 뭐 괜찮아. 내가 방법을 잘 알지. 아, 릴리도 숟가락을 깜빡한 적이 있나 봐요. 자연스럽게 뚜껑을 접고 있네요. 와, 그런 건 어디서 배웠어, 릴리? 난 손가락으로 먹어야 되는 줄 알았지. 뚜껑으로 숟가락 만드는 법 알려줄까? 원형 뚜껑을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접으세요. 아래를 위로 접고 바닥 부분을 잘 다듬어서 윗부분이 숟가락 역할을 할 수 있게 해주면 돼요. 짜잔! 자, 이제 더 이상 요거트를 더러운 손가락으로 먹지 않아도 되겠지? 우와, 엄청나다. 이제 얘기 좀 계속해도 될까? 아, 드디어 점심시간이다. 정말 오래 기다렸어. 드레싱을 붓고 파티를 시작해보자고.
으, 왜 이렇게 항상 지저분해져야만 하는 거야? 그리고 샐러드를 섞으면 더더욱 지저분해지게 되죠. 아, 좀, 진짜? 릴리, 왜 그래? 기분 풀어. 즐거운 점심시간이잖아. 하지만 릴리와 달리 케빈은 드레싱을 깔끔하게 뿌리는 자기만의 똑똑한 방법을 알죠. 용기를 사용해서 드레싱 파우치를 짜면 손가락에 묻히지 않아도 돼요. 드레싱을 다 짰다면 통을 흔들어 드레싱을 골고루 섞어주세요. 완벽한 샐러드군요. 케빈, 몇 분만 빨리 알려주지.
이 게임은 내가 최고지. 야, 이거나 받아라. 애니, 감자튀김 사왔어. 고마워. 잠깐 있다 먹을게. 감자튀김은 최고야. 감자튀김을 두고 게임을 하다니. 내가 세운 기록 좀 봐. 어? 다 먹어버렸네? 이런, 이럴 줄 알았다니까. 조금만 더 먹어도 되겠지? 한 개쯤이야 가져가도 모를 거야. 두 개까지? 아니, 전부 다? 감자튀김 최고! 감자튀김만 맨날 먹고 살고 싶다. 아, 이 게임 진짜 재밌다. 특히 내가 이길 때 더 재밌지? 으악! 애니 감자튀김도 내가 다 먹어버렸네? 어떡하지? 아, 알았다! 어이예! 내가 이겼어! 이제 먹자! 뭐야? 에바가 내 걸 다 먹은 거야? 내 감자튀김을 이렇게 다 훔쳐 먹었다니 너무하네! 교훈을 가르쳐줘야겠군. 에바의 핫소스를 콜라 안에 넣고 빨대를 꽂으면 음료수를 마실 때 핫소스를 잔뜩 마시게 되겠지? 너겟도 가져왔어. 아, 목마르다. 이게 무슨 일이지? 하하! 내 감자튀김에 대한 복수다. 매워! 입에 불이 났어! 너겟은 내가 먹을게. 고마워. 현실에서도 나의 승리군.